합격!
기준 박문각.
자, 이제 이 노트가 실제 답안 노트하고 똑같이 생긴 거예요. 요걸 이제 주게 되는데 앞에가 이제 표지가 이렇게 있죠, 그죠? 예, 요걸 두 권 줍니다. 한 교시마다 두 권 주니까 이제 이게 색이 달라요. 앞에 표지가 과목당 이게 다 다르게 되는데 색깔이 이렇게 이제 뭐 초록색 있고 노란색이 있고 그래요. 요 앞에는 뭐라고 써 있냐면 이제 그 작성하는 방법이에요. 이렇게 여기 쭉 읽어 보시는 거 나중에 이거 어떻게 쓰는 거 나오게 되고요. 이제 답안지를 이렇게 펼쳐보면 앞에 연습지가 있어요. 이게 실제 답안지가 똑같은 거예요. 똑같은 거예요. 이게 이게는 어 뭐 감평사, 법무사 다 똑같아. 이 답안지는 똑같은 모든 국가고시는 이걸 하는 건데 이만큼 이렇게 연습지가 있어요. 연습지. 여기 이제 두 페이지가 있어요. 이렇게요. 여기는 이제 아무나 막 써도 괜찮아. 이거는 막 그냥 낙서도 괜찮은데 여기는 점수 체크 안 하는 데니까. 여기다 목차 연습하는데 여기 하는 거라. 목차 연습을 여기다 하는 거고, 그다음에 이제 줄 여기 일 쪽부터 나와 있잖아요. 이렇게 줄 쳐 있어요. 이렇게 줄 쳐 있는 답안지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연습할 때 그냥 백지 있죠. 어, 백지 연습은 절대 아니에요. 줄 친 것만 연습하시는 게 있어. 그래서 어, 쓰기 할 때도 그냥 백지에 쓰지 말고 항상 줄 친 데 연습하셔야 돼요. 그 답안지는 여기서 팔아. 데스크에서 오천 원이니까 두꺼운 게 있어. 거기다 쓰는 연습을 하기 바라고. 요 저희 총 여기 총 이게 이십이 줄이에요. 이십이 줄 요게 이십이 줄인데 근데 여기 이제 전체가 열, 십육 쪽까지가 있어요. 십육 쪽까지 있는데 절대 이거 다 못 써. 아무리 많이 써도 십 쪽 이상 쓸 수 없어. 이거는 아무리 많이 쓴다 하더라도. 그러니까 이제 일단 뭐 보여준 이유가 뭐냐면 여기다 이제 답안을 쓰죠. 이렇게 쓰게 되는데, 어, 이제 그 얼만큼 쓰냐면 말이에요. 음, 이제 논술 약술로 얘기하잖아요. 근데 원래 논술이 한 문제였다고 할 때는 보통 이렇게 한, 어, 이제 비교를 간단히 해보면 한 문제가 아예 논술이에요. 논술 문제니까 이게 사십 점을 주는 그런 문제겠죠. 그럼 이 금방 노, 봤던 이 노트를 기준으로 해서 쪽, 쪽, 몇 쪽을 써야 되냐면 최소한 네 쪽은 써야 돼. 네 쪽이니까 장수로 따지면 몇 장이에요? 두 장이지. 네 쪽이니까 그 정도를 써야 할 양이 논술량이라고. 요게. 그 다음에 이제 약술당, 약술당 한 문제잖아. 이게 이십 점짜리니까 얘는 얼마나 써야 되냐면 평균을 내는 거예요. 저는 한쪽이나 한쪽 한 이분의 일 정도 써야 된다고. 한쪽이나 한쪽 반 정도. 그러니까 한쪽 그 양이 나올 테니까. 그러니까 논술이 한 문제였다 할 땐 네, 그러니까 두 쪽. 아니, 그러니까 이제 네 쪽이니까 두 페이지라는 소리가 되겠고, 논술 한 문제당 한쪽이나 한쪽 반. 그 정도 쓰면 돼요. 그러면 이걸 다 채웠다 보자 이렇게. 그럼 최고 한 십 쪽 정도 나온다고. 근데 이 십 쪽도 어려워. 실상 어려워. 실제 써보면 팔 쪽 정도와 구 쪽이 가장 알맞아요. 팔, 구 쪽 정도가. 그러니까 이상 쓸 수가 없어. 시간도 허락 안 해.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써보면 알겠지만, 어, 대충 목표는 몇 쪽 쓸 것이냐, 한 팔, 구 쪽 정도 쓰겠다 생각을 해야 돼. 팔 쪽, 구 쪽, 구 쪽 정도. 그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그 쓸 때 이게 이제 그 금방, 어, 지금 근데 실상은 그래요. 우리 문제가 이제 논술 문제 일 번이 그래요. 문제 일 번이 사십 점짜리잖아, 이게. 근데 이게 물음 일 이십 점, 물음 이 이렇게 보통 준단 말이에요, 이렇게. 그러다 보니까 다섯 개라고 치는 거지. 다섯 개니까 한 개당 몇 분? 한 개당 십 분이야, 십 분. 한 개당 오십 분이니까 십 분을 쓰는 건데, 어, 이걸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. 아, 그럼 출제를 할 때 한 개당 꼭 이, 어, 한 십 분에 쓸 양을 줄 건가? 아니야, 그거는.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. 지금 자 이제 그럼 물음 얘가 이십 점, 얘가 십 분이에요. 십 분. 그다음에 이제 약술 이 번, 약술 삼 번, 약술 사 번 이렇게 될 거 아니겠어요? 그럼 총 다섯 개잖아, 이게 지금. 다섯 개는 다 이십 점짜리잖아, 이게 다. 그런데 한 개당 반드시 십 분 만에 쓸 양을 출제를 해 주느냐? 그건 아니란 말이에요. 그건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오십 분을 넘기지 않게 주기는 해. 오십 분을 쓸 걸 주기는 주는데, 예를 들어서 물음 일이 말이에요. 이게 조금 시간이, 요게 만약에 점수가 이십오 점 정도를 주는 문제를 줬어. 근데 얘가 몇 점이겠, 얘 몇 점이겠죠? 십오 점이겠지. 그럼 당연히 얘가 양이 많겠네? 그죠? 많겠지? 그럼 이게 십 분 넘어간단 말이에요. 얘가 한 십오 분 정도를 쓸 양을 줄 수도 있는 거라고. 어? 나머지 마찬가지예요. 약술 이 번이 말이에요. 어, 십 분에 쓸 양이 아니야? 오, 많은데? 얘가 한 이십 분 쓸 양을 줄 수도 있어요. 한 십오 분 정도 쓸 양을 줄 수도 있고. 그럼 얘는 분명히 길 거 아니겠어? 근데 하나가 양이 작아, 그러면. 응? 하나가 오 분 만에 쓸 양을 줄 수 있다는 소리지, 이렇게. 그래서 전체를 오십 분에 맞추는 것이지, 한 개 반, 한 개 반드시 십 분에 써라 그 말은 아닌 거예요. 그래서 다, 다섯 개니까 그냥 전체를 통틀어서 오십 분에 쓰면 된다 이 말이에요, 이거는. 이렇게. 그리고 약술 똑같은 게 이제 이십 점짜리지만 점수 같다 하더라도 어떤 양이 긴 것도 있고 적은 것도 있어요. 그걸 안배해서 전체를 다 시간을 안배하시면 돼. 그렇게 이제 내용 쓰게 돼요. 이렇게 쓰게 될 것이고, 분량이 이제 뭐 한 팔, 구 쪽 정도면 될 것 같고, 요 정도 시간을 안배했으면 되는 거라고요. 그리고 쓰는 순서는 어, 이걸 이제 요대로 반드시 순서를 써야 되느냐? 그건 아니에요. 딱 보니까 어, 얘가 가장 눈에 확 들어와. 딱 기억이 나. 그럼 그거 먼저 써. 그냥 순서는 무시하시고. 그 내가 먼저 기억나는 것부터 쭉 써 내려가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반드시 이 순서를 지킬 필요는 없어요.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목차, 그 이제 답안지에 목차를 어, 정할 텐데, 그냥 편한 대로 하시란 말이에요. 편한 대로. 내가 편한 대로 뭐 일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, 이렇게 내가 지금 목차를 정하시는 거야. 어떻게 정하겠다. 그러니까 대목차, 중목차, 소목차 정해서 그냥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. 그다음 마지막 글씨가 난 엉망인데 괜찮아요. 괜찮아요. 글씨 엉망 괜찮 괜찮아요. 그 실제 이제 그게 삼 회 아니다. 사 회인가? 삼 회인가 그때인데 남자분이었거든요. 젊은 분이었다니까. 어, 이제 저는 처음 겪어봤는데 그런 분을 도저히 알아볼 수가 없어. 답안지를 받아보니까 뭐든 뭘 써놓은지 도저히 모르겠더라고. 진짜 거짓말 못해 글씨가 막 이래요.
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봐요. 나도 그렇겠지만 우리 채점하는 사람들도 이 내용을 다 알고 보겠죠, 내용을. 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눈에 다 들어와. 엉망으로 써도 다 그게 다 들어온다고 내가 알고 보기 때문에 이거를. 그런데 알고 보는데 불구하고 뭘 쓰는지 모르겠어요. 계속 내가 이제 점수 안 주면서 그랬어. 이렇게 갖고는 점수 안 나오니까 조금이라도 좀 눈에 좀 띄게 써봐라. 정자로. 엄청 노력을 했거든. 조금 나아지긴 했어요. 그런데 합격했어. 합격했어요. 그래서 이제 글씨가 악필 괜찮아. 지금 신경 쓸 거 없어요. 그리고 그 글씨라는 게 쉽게 고쳐지지도 않아, 그거. 아니, 내가 평생 써왔던 글씨체가 어떻게 바뀌겠냐고, 그게. 못 고치는 거지. 그러니까 이제 그 글씨체는 걱정하지 마세요. 어, 잘 못 써도 괜찮아요. 아, 못 써도 내용 다 알고 보기 때문에 걱정할 건 없는 거고, 그다음에 이제 단지 좀 빨리 쓰긴 해야 돼. 예, 좀 빨리 써야 돼. 속도가 빨라야 돼요. 이게 지금 오십 분인데 팔 쪽 정도 되겠죠, 그거. 근데 써보시면 알겠지만 팔 쪽 다 못 써, 처음에는. 한 오 쪽 쓰니까 시간 다 끝났어. 그러니까 이제 빨리 써야 되는데 빨리 쓰려면 여기 정리가 돼 있어야 되지. 또 하나, 암기 다 했어. 암기했다고 쓸 수 있어요? 안 돼. 말로 해야 써. 쓰는 거는 다 외웠어요. 그죠? 머릿속에 다 있어. 다 있는데 막상 쓰려고 그러면 안 나와, 손이. 안 나와. 왜 안 나오느냐면 정리가 안 돼서 그래. 그래서 쓸 정도 되려면 내가 외워갖고 이걸 내가 말로 쓸, 말로 할 정도 돼야 돼. 그러니까 안 쓰고 말로 목차 일, 뭐, 뭐, 이, 뭐, 뭐 이렇게 쭉 말로 할 정도 돼야 손이 나와 쓸 수 있는 거지. 암기했다고 쓸 수 있는 게 절대 아니에요. 그래서 내가 말로 할 정도, 말로 쭉 이렇게 할 정도 돼야 그게 손이 나오고 쓸 수가 있는 거라고. 그래서 이제 앞으로 그 이제 공부를 할 때 그 왜, 어, 어디에 시립도서관? 그런 데 가서 하시면 문제가 생겨. 자꾸 중얼중얼 되니까. 이건 말, 계속 중얼중얼 그래야 되거든. 말로 자꾸 중얼중얼 돼야 된다고. 말을 안 하고 가만히 다 갖고 있죠? 그럼 안 외워져. 그러니까 이제 오늘 첫 수업이라는데 앞으로 계속 제가 한, 계속 이제 뭐 물어보고 뭐 할 텐데, 어, 이제 이걸 말로 해야 돼요. 말로 제가 자꾸 중얼중얼 중얼 중얼중얼 되면서 외워야 돼. 그리고 이제 이걸 외워야 되잖아요. 외울 때 이걸 다 절대 못 외워요. 외울 수가 없어. 아, 우리가 무슨 뭐 에이아이야? 못 외워? 사람인데 어떻게 외워 이거를. 못 외워. 못 외우니까 이제 암기를 하긴 해야 되고 못 외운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는 정자로 쓰면서는 절대 못 외워. 시간도 안 되고. 그러니까 눈은 잘 읽어요. 어? 근데 손은 이렇게 하는 거야. 이렇게 중얼중얼 이렇게 하는 거지. 이렇게 하면서 외우는 거야. 어? 글씨가 아니잖아 이게 지금. 근데 그럼 외워진단 말이에요. 이거 팁이야, 하나의 팁. 암기할 때 팁. 딱 정확히 딱 글씨를 다 쓰면서 외운다? 시간도 없고 외우지도 않고 힘만 들어요. 그러니까 눈은 잘 봐야겠지. 눈을 딱 보면서 외울 때 보면서 이렇게 손을 자꾸 이렇게 하는 중얼중얼 이렇게 하는 거지. 다 외웠어 이제. 다 외웠어요. 그죠? 그럼 정자로 쓰면서 써본다고 안 해도 돼. 말로 할 수 있으면 그냥 어, 일, 뭐, 이, 뭐 이렇게 하면서 외우는 거라니까. 요게 외울 때 하나의 팁이란 말이에요. 어, 자랑은 아니에요. 자랑 아니고 나는 암기를 좀 잘했던 편에 속했어요. 이제 왜냐하면 그 법, 이제 법학하는 사람들은 많이 외워야 되잖아, 사실은. 그러니까 이제 암기를 좀 잘하는 편에 속했었거든. 이렇게 했다니까. 그거 써줘, 나중에. 그러니까 이제 하나 팁을 드린 거니까 이렇게 외우시면 될 거라고 이제.